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포인트 큰 폭의 상승을 해줬습니다. 연말까지 삼 퍼센트 이상의 금리 인상을 한다는 소식 때문에 증시에는 부담이 되고요. 지난번 브리핑 때와 같이 여기를 이탈하니까 역시 팔백 포인트까지 내려와줬습니다. 여기 걸려있으니까 다시 반등 이탈 거기를 결정짓는 부분에 와있죠. 자, 주봉 차트를 받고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스닥이고 지금 쭉 내려와가지고 여기 회색이 있는 선이 팔백 포인트예요. 팔백 포인트에서 하나, 둘, 셋, 삼 일입니다. 그 다음에 위로는 하나, 둘, 셋 비슷한 곳, 그리고 오 선. 자, 내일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약 팔백 포인트 전후반부터 여기 위쪽으로 팔백이십오 포인트 전후반, 그리고 오 선 요렇게 여기 위를 돌파를 하는지 여기 밑을 내려가는지 여기를 잘 봐야 되겠죠. 지난번 하락장 다음에 반등장에 왔을 때 여기도 역시 비슷한 부분을 하나, 둘, 셋 비슷한 부분 위쪽으로 이렇게 몇 번 맞고 난 다음에 그 부분을 위로 돌파를 해주니까 올라갔었고, 그 전으로 보면은 비슷한 부분을 지켜주던 것을 이탈하니까 이렇게 내려갔었잖아요. 지금 똑같이 그런 부분이 생겼다는 점, 이런 가이드를 두고 어디로 방향을 잡는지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이드를 잡고 매매하는 것과 그냥 매매하는 것은 다르겠죠. 코스피 역시 비슷한 부분인데요. 대략적으로 밑쪽으로 요런 라인, 위쪽으로 요런 라인 지금 가이드가 잡혀져 있습니다. 코스피 역시 돌파, 이탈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돌파를 한다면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여기 갭 부분의 밑부분, 여기 지지 부분, 여기 일 차, 그 다음 여기가 이 차가 될 것이고, 밑으로 내려간다면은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는 큰 폭의 하락폭이 또 존재를 하니까요. 내일부터 며칠 동안은 요런 가이드라인 돌파 이탈을 잘 보시고 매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중요한 라인이 나올 때마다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